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축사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먼저 여기 필지는 총 4필지로 되어 있고 주택과 축사, 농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가 외부부터 한 바퀴 뺑 돌고 주택 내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필지는 4필지이고 여기 주택이 앉아있는 지목은 대, 나머지 필지는 전부 답입니다. 근데 이제 두 필지는 답이라도 이제 양성화를 해서 축사로 허가가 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먼저 이제 토지 면적 지목 말씀드릴게요. 집은 대 734제곱미터 222평, 그리고 또 답 664제곱미터 200.8평, 그리고 한 필지 또 답 1085제곱미터에서 328.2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 필지는 요 이제 주택하고 축사로 되어 있습니다. 세 필지는 2483제곱미터 751평이고, 그리고 저쪽에 옆에 좀 이따가 보면은 콩 심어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가 보면은 지목은 답이고 585제곱미터 176.9평, 네 필지 합 3068제곱미터에서 928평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소는 안 키우고 있습니다. 총 두수는 여기 지금 어르신이 소를 키우는데 지금 이제 나이도 많이 드셨고 해서 이제 소를 다 정리를 하셨는데 총 이제 90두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사료가 전부 자동 시스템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평은 1295.28제곱미터 해서 391.8 약 392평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축사 우사 649.82제곱미터에서 196.57평, 그리고 축사 퇴비사로 되어 있어 154제곱미터 해서 46.5평, 그리고 축사 창고 해서 132.65제곱미터 40평, 그리고 축사 통로 42제곱미터 127평. 예, 요 보면은 요 제가 먼저 읽어드린 4개는 예, 구조는 철파이프 구조, 사용승인 일자는 2015년 12월 16일 날 예, 증축을 하셨습니다. 예, 양성화를 하셨고, 예, 그리고 축사 우사 157.5제곱미터 47.6평, 그리고 축사 우사 74.76제곱미터 22.6평. 요거는 이제 경량 파이프 구조로 해서 사용승인 일자가 1997년 6월 24일. 여기 현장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타원형으로 지붕 올라가 있는 거는 증축을 하신 거고, 저 끝에 보면은 예, 지붕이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저기는 예, 97년도에 예, 사용승인 받은 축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 부분은 80.8제곱미터에서 24.4평, 그리고 밖에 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3.75제곱미터에서 1평. 구조는 예, 시멘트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맹사용승인 일자는 먼저 축사 지어진 것과 같이 1997년 6월 24일이 되겠습니다. 주용도는 축사 우사 단독주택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주구조는 경량 파이프 구조, 철 파이프 구조, 시멘트 벽돌 구조 이렇게 되어 있고, 사용승인 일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997년 6월 24일 그리고 2015년 12월 16일 날 예, 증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진흥구역인데 경지 정리가 되지 않은 그런 곳에 예, 진흥구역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곳의 위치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용성면 소재지에서 약 한 2.5km, 그리고 자인면 소재지 약 한 7km, 극하고 이제 경산중앙병원하고 경산시청이 약 한 15km 정도 떨어져서 있습니다. 그리고 경산 IC가 약 한 14km 이렇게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소는 90두가 들어가지만 조금 더 이제 송아지 대두하고 뭐 중두, 소두 이렇게 해서 이게 섞어서 넣으시면 90두 이상도 들어갈 수가 있다고 주인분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여기 이제 주택의 난방은 심야전기를 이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여기 이제 축사다 보니까 농사용 전기가 지금 현재 10km 들어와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그리고 지하수도 같이 들어와 있고, 예, 상수도 지하수 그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외부는 지금 거의 다 영상에 담은 것 같은데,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옆에 보면 농지가 또 한 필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농지 필지가 보면은 한 176.9, 177평 정도 되는데, 여기 지금 뭐 배추하고 집에 드시는 채소하고 야채, 고추하고 이런 거 식재해 놓으셨네. 예. 제가 영상 이제 외부는 다 이제 거의 다 담았고, 제가 이제 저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건물이 97년도에, 예, 1997년도에 사용 승인이 떨어져서 한 27년 됐다, 그지? 27년 된 거 치고 이제 요 벽돌 구조로 지었는데, 예, 뭐 단단하게도 지어진 것 같은데, 뭐, 여기 이제 거주를 하시려면은, 예, 일단은, 예, 다 리모델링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현관 입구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베란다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촌이 돼 갖고 <laughs> 집 내부는 엉망입니다. 근데 뭐 새로운 주인분 만나셔갖고, 예, 깨끗하게, 예, 정리 다 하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이제 이곳에 이제 내부 구조는 방 2개, 주방, 거실, 욕실 하나, 아까 입구 쪽에 베란다 이렇게 되어 있고 다용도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딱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거실입니다. 거실. 예, 거실이 되겠고, 예, 여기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옛날 여기 이제 시멘트 벽돌, 예, 주택이라 어차피 뭐 리모델링 다 하셔야 되니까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예, 내부의 영상은, 예, 한번, 예, 담아두는 게 맞지 싶네. 예, 여기가 욕실입니다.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은 이렇게 미닫이로 이렇게 중문이 되어 있고, 여기가 주방이 되겠네요. 축사를 하시려면은 이렇게 주택에 이제 거주하시면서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제가 여기 다용도실인데, 예, 말 그대로 다용도입니다. 다용도. 잡다한 짐들이 많지. 예. 여기 이제 제가 아까 난방은 심야전기라 했고, 여기 주방의 취사는, 예, LPG 가스. 옛날 집입니다. 요즘 이제 축사 허가가 거의 이제 나지가 않지 않습니까? 여기는 총 이제 축사 소가 한 90두에서, 예, 조금 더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예, 축사고에 주택과 축사가 딸린, 예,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임장 나온 것은 경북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축사 플러스 주택 임장활동 나왔고, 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끝까지 기다려 주신다고 시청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예, 매매 금액은 지금 금액이 많이 하향 조절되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928평 해서 5억입니다. 5억. 928평의 매매 금액 5억이 되겠습니다. 축사를 운영하실 분, 기존에 이제 하신 분인데 뭐 이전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축사하실 매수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매매 금액은 5억입니다. 5억. 예, 영상 지루하셨지? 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 예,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